잠깐만, 이거 나를 자극하는데. 나 지금 서스. 자, 그래서 나오늘 서스 나서스 강의 이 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K를 보면 난 참을 수 없었어. 난 벌레다! 가봅시다. 그래서 나서스 이 강 스타트. 어떻게 하라 그랬죠? 만나면? 딸깍! 이렇게 라인을 밀어줍니다. 미니언과 K를 같이 맞춰주면서 가능하면 딸깍! 제가 날 치더라도 씹고 그냥 라인을 밉니다. 그 다음에 평, Q, 평, 평, 딸, 딸깍. 자, 좋아 죽죠? Q파밍은 여유 있을 때 딸깍. 갱이 올 수 있어요. 자크가 자꾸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. 평, Q, 딸깍. 좋아요. 이 레벨 올려주고. 나서스 강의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수많은 나서스 장인분들이 여러가지 팁 같은 걸 남겨주셨어요. 그래서 그걸 반영해서 좀 더 새로운 나서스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엔 콩콩이 들었고요. 유성보다 콩콩이가 좋다. 콩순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여기서의 이제 아이템 선택인데 이번에는요, 아, 약간 에이피로 가볼까? 어, 잠깐만, 나, 아, 나 아이템을 못 찾았어. 아, 근데 상관없어요. 아무 아이템이나 가세요. 아이템이 제약이 있으면 이미 어렵단 얘기야. 여러분 마음에 드는 꼴리는 아이템 가셔서 이렇게 하십시오. 똑같습니다. 딸깍 하면서 그냥 하세요. 이선마 하고 쇠약 한번 걸고. 참고로 쇠약은 포탑옥으로 안 먹습니다. 딜이 없어서. 딸깍 Q. 근데 잠깐만, 어, 평 Q, 예, 딸깍. 뭐 일단 잡았으니까 됐고요. 그리고 철거를 찍었기 때문에 평, Q, 평, 아, 이러고 라인 어설프게 하지 말고 집 가세요. 집 갈 때를 아는 자가 뒷모습이 아름답습니다. 그리고 역시나 이번에도 전 명석함의 아이오니아 장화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명석하게, 스마트하게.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나서스 좀 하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, 나도 나서스 상대 많이 해봤지만 나서스는요 굉장히 자유도가 높은 챔피언이에요. 생각보다. Like 스카이림. 이 빌드가 진짜 많아요. 장인들도 보면은 상황에 맞게 다 다르게 가, 빌드를. 그래서 이거는 진짜 여러분 꼴리는 대로 가세요.
억울한 놈님 씨.
딸깍? 딸깍? 우와!
This is 기합. 사자우라고 하죠. 우와!
억울한 놈님 씨.
평, Q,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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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평.
진짜 섹시합니다.
한 라인만 더 먹고. 아, 이거 라인 약간 타이밍 놓쳤고. 쇠약? 케일한테 쇠약을 걸긴 걸었는데, 아, 이거 한 라인 더. 아, 한 라인 더 괜히 했어. 한 라인 더. 저 그거 가볼래요. 이 만서, 만서 마, 나서스도 이것도 좀 유명하거든요. 만서 나서스는 말 그대로 만서가 줄임말이 뭐겠어요? 많이서의 줄임말이 만서예요. 그래서 많이 세우는 만서 나서스로 가보겠습니다. 딸까? 조졌다. 뭐야, 이 나서스 자체가 뚜벅이기 때문에 자크 같은 거한테 좀 약하긴 해. 너 뒤졌다. 바짝 세운 다음에 빠르게 평, Q, 평, 딸깍, 평. 얘 도망갔는데요, 진짜? 농담이 아니라? 얘 도망갔어, 진짜로. 아, 잠깐만. 근데 또 이 케일이 딴 데 갔는데 거기서 또 다 죽어주면 얘기가 좀 다른데? 아니, 쇠약? 딸깍? 세우고 평, Q, 평, Q. 어, 잠깐만. 아. 딸깍? 만서? 어, 잠깐만. 쇠약? 근데 난 억울해. 니네가 아래에서 계속 케일한테 대줬잖아. 어? 쇠약? 평, Q. 딸깍? 평, 어, 아이씨. Q. 이거 그냥 개쓰레기 같은데요? 아, 그냥 선파자 올려가지고 삼위일체 선파자 할걸. 삼위일체 선파자 했으면 사이드 다 뚫었을 것 같은데. 아, 물론 이거는 뭐 까놓고 팀빨 차이도 심한 건 맞는데. 딸깍? 세워! 어! 몇 대 쳐맞으니까 이거 그냥 개같네 이거. <laughs> 아니 근데 탈론은 뭐가 그렇게 불만인 거야? 내가 제일 불만 아니야? 나는 top을 개 찢었는데 니네가 아래에서 다 터졌어요. 아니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이거 그냥 우직하게 사이드 했으면 내가 이겼을 것 같긴 해, 솔직히. 근데 그런 생각도 들어. 내가 어떤 식으로 했어도 졌을 수 있어. 그게 더 맞는 말일지도 몰라. 어? 어? 안 되겠다. 나 못 참겠다. 나 다시 한번 서스. <laughs> 나 못 참겠다. 야, 뭐야 이거. 미쳤다. 이 스킨 왜 이렇게 이뻐?
왕. 항상 잘 보고 있어요.
엄청 이쁜데? 짱이다.
제가 일라 장인으로서 딱 얘기하겠습니다. 나서스 장인들과 정확히 열다섯 번 붙어봤거든요. 그래서 십 승 오 패입니다. 내가 그래서 어떤 나서스가 일라오이를 피곤하게 하는지 잘 알고 있어. 그걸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. 다시 세우자. 전판은 해프닝이었다. 전판에 꺾였지만 난 다시 세운다. 일단 일 렙 더블유. 선이렙은 제가 빨라요. 저 친구가. Q 찍었겠죠? Q 맞지 말고. 착취 일라라서 그런지 좀 세긴 세요. 하지만 괜찮아. 나한텐 딸깍이 있으니까. Q파밍은 신경 쓰지 마세요. 나서스 할 때 제일 멍청한 게 Q파밍 신경 쓰는 거야. Q파밍 나서스는 진짜 상대 개 호구 쓰레기일 때 그렇게 그냥 Q파밍 하는 거고, 일단 기본 라인전이 중요합니다. 딸깍! 일라오이 상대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역시나 안 맞는 거. 예. 연운? 나 이번에 연운 가볼래. 선택했습니다. 연운 극딜 나서스. 문어 철판구이 한번 먹어보자. 사람들이 얘기하죠. 왜 이딴 빌드 가냐고. 아 근데 이건 농담이 아니라 솔직히 좀 진지함을 섞어드리면, 일라오이 내가 하는 입장에서 나서스가 에이디로 가잖아요? 그럼 까놓고 상대하기 편해요. 어차피 맞딜은 일라가 세기 때문에. 일단 일라오이가 싫어하는 나서스는 뭐가 됐든 에이피 나서스입니다. 이건 진짜야. 뭐 제 강의 중에 팔십 퍼센트는 쓰레기 같긴 한데 이십 퍼센트는 팩트가 섞여 있습니다. 그걸 구분하는 게 여러분의 능력이긴 해요. 그래서 일단 에이피 나서스로 갈 겁니다. 이게 일라오이가 맞딜을 해야 유지력에서나 딜교환이 괜찮은데, 나서스가 에이피 나서스 해가지고 딸깍딸깍거리면은 그 딜교각 자체가 잘 안 나와. 딸깍? 근데 이런 거 한번 쳐맞으면 개 아픕니다. 그래서 원래 끌리면 안 돼. 딸깍? 안 되겠다. 승리의 열매 먹고 와야겠다. 너 내가 승리의 열매 먹으면 어떨까? 딸깍? 쇠약? Moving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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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This is moving. 딸깍? Moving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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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쇠약? 딸깍? 보기만 해도 빡치죠. 이게 잘하는 일라오이 아니면 상대하기 생각보다 빡세. 근데 이런 거 끌린다? 이때부터 또 짜증나죠. 하지만 딸깍! 비상. 쇠약? 궁풀각을 받네 애송이가. 그래서 하다 보니까 좀 쓰레기 같긴 하네. 갑자기 뭔가 쓰레기 같은데. <laughs> 개구데기 같아. <laughs> 내 마음을 찌른다. 쇠약? 딸깍? 아직 에이피템이 안 나와서 그래. 좀만 있어봐. 딸깍? 왜? 아, 딸깍 딸깍 딸깍.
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 어떻게 하루 종일 와 얘가? 근데 연운을 가서 value를 올렸습니다. 그리고 더 초보자들이 어떻게 보면 더 하기 쉬워. 마나 걱정이 별로 없으니까. 마나가 너무 많아. 딸깍 딸깍 딸깍. 일라피가 안 달아? 이게 안 다는 것처럼 보여요? 이제 시작도 안 했는데? 딸깍 딸깍 쇠약 피하고 평 Q 울쳐 세우고 평 평. 아, 나 이 개같네 진짜. 아니 나 억울해 아까부터 개같은 거 나한테만 와. 내가 일라 할 때는 난 혼자 맨날 삼 대 일 하는데 이 개같은 허약한 쓰레기 일라오이. 딸깍 딸깍 쇠약 딸깍 딸깍 쇠약 평 Q 피하고 딸깍 쇠약 그리고 무빙 평 Q 딸깍. 봐봐, 보여요? 이게 집중 케어 받은 하드 케어 받은 일라오이를 이렇게 무력화시키는 모습 보여요? 내가 나설 차례인가? 내가 무력화시킬게. 딸깍 쇠약 세워 Q 평 Q 딸깍 빽깍. 어때? 좋았어? 방금 좋았어? 아무것도 못하지 일라오이. 딸깍 쇠약 세워 딸깍 캣 빵 빵 빵. 전쟁 억제력 개쩔죠. 쇠약 딸깍 쇠약 딸깍 쇠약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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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쇠약 세워. This is dribble. 일단 세워. 딸깍 쇠약 한번 빠져. 딸깍 쇠약. 뭔가 데미지 많이 넣고 있어. 평 Q 딸깍. 잠깐만, 쇠약. 내가 데미지 다 넣긴 했어. 내가 데미지 다 넣었다고. 마무리만 해. 맛있게 먹어. 즐겨. 다 만들어놨으니까, 다 차려놨으니까. Like 종원백 세워. 평 Q 평 Q 평 Q 평 Q 평 Q. 섹시. 철거반 왔습니다. 뿌 평 Q 딸깍 평 Q 평 Q 딸깍 딸깍 딸 딸깍 깍 쇠약 세워 평 Q 평 Q 평 Q 평 Q 평 Q 평 Q 평 쇠약 딸깍 평 Q 딸깍 쇠약 딸깍 딸깍. 미쳤지 그냥. 정신 못 차리겠지 그냥. 딸깍 평 Q 딸깍 평 Q 딸깍 쇠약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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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쇠약 세워 딸깍 아, 딸깍. 누구 캐리야? 딱 말해봐. 누구 캐리야? 사람들은 얘기해. 나서스 스택 어쩌고 저쩌고, 뭐 나서스 빌드 어쩌고 저쩌고. 일라오이 상대로 이것만 기억해. 극딜 나서스 괜찮습니다.
<laughs> 형님 이야기 없으니 안심하고 퇴장하십시오. <laughs> 제가 개벌레요. 정 개벌레입니다. 쓰레기야. 쓰레기.
아!